사우디아라비아는 중동에 위치한 국가로 면적은 세계에서 13번째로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국가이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북쪽으로는 요르단, 이라크, 쿠웨이트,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오만, 남쪽으로는 예멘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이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지형은 대부분이 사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해안선은 1700km 정도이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역사는 기원전 3000년경으로 올라가는데 오랫동안 많은 부족들의 이동과 통치가 이루어진 나라이며 18세기 말 와하비즘을 기반으로 사우디 왕조가 건국되었다. 사우디 왕조는 20세기 초에 사우디아라비아의 대부분을 통일하였고 현재까지 국가를 통치하고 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1938년 석유가 발견된 이후 석유 수출에 의존하는 경제구조를 발전시켰으며 세계 최대 석유 생산국으로 석유 수출을 통한 수익 창출로 교육 및 인프라 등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나라이다. 현재는 석유 수출뿐 아니라 관광, 제조업, 첨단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또한 여성 인권, 종교적 관용 등 사회개혁 또한 추진을 하고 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관광지를 보면 사우디아라비아는 사막, 해변, 역사 유적지 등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는 관광지를 갖추고 있다. 우선 메카는 이슬람교의 성지 중 하나로 무슬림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꼭 가보고 싶어 하는 곳이다. 또한 메디나는 메카와 함께 이슬람교의 성지로 무함마드가 묻혀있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다. 그리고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도시로 마디나 알자브라가 있는데 오래된 건축물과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유명한 곳이다. 제다는 사우디아라비아의 해안도시로 아름다운 해변뿐만 아니라 다양한 쇼핑몰도 잘 갖춰진 곳이며 담맘은 휴양도시로 푸른 바다와 깨끗한 모래사장이 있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다. 사우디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사막인데 그 중에 세계에서 가장 큰 사막 중 하나인 아라비아 사막이 있으며 사막의 장엄한 풍경을 감상하기에 안성맞춤인 곳이다. 그 외에도 전통적인 건축물과 현대적인 건축물이 잘 어우러져 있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인 리야드가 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슬람 국가로 만약 여행을 가게 된다면 몇 가지 조심을 해야 한다. 공공장소에서 노출이 심한 옷은 삼가고 남성과 여성은 공공장소에서 손을 잡거나 포옹을 하지 말기를 권고하고 있다. 또한 음주와 흡연이 금지되어 있고 이슬람에 대한 비방이나 모욕적인 발언은 하지 말아야 한다. 외국인들이 대놓고 음주가무를 즐기다가 수감 생활을 몇 개월 한 후 태형에 처해졌지만 외국인이라는 점을 반영해서 회초리를 맞고 추방이 된 적도 있다. 그리고 종교적 행사를 자주 하는데 방해가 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보수적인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사항들을 지키지 않으면 체포되거나 심할 경우 추방될 수도 있는 나라이다.